AtomMan X7 Ti 미니 PC, 인텔 코어 울트라 구 프로세서, 백팔십오 H 게이밍 PC 베어본, 윈도우 십일 미니 컴퓨터, 와이파이 칠 터치 스크린 미니 PC, 백이십육만 천사백 원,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AtomMan X7 Ti 미니 PC, 인텔 코어 울트라 구 프로세서, 백팔십오 H 게이밍 PC 베어본, 윈도우 십일 미니 컴퓨터, 와이파이 칠 터치 스크린 미니 PC, 백이십육만 천사백 원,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AtomMan X7 Ti 미니 PC, 인텔 코어 울트라 구 프로세서, 백팔십오 H 게이밍 PC 베어본, 윈도우 십일 미니 컴퓨터, 와이파이 칠 터치 스크린 미니 PC, 백이십육만 천사백 원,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AtomMan X7 Ti 미니 PC, 인텔 코어 울트라 구 프로세서, 백팔십오 H 게이밍 PC 베어본, 윈도우 십일 미니 컴퓨터, 와이파이 칠 터치 스크린 미니 PC, 백이십육만 천사백 원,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